벌써 그리워졌어요.
음식점을 즐겨 찾는 한국 손님들.
그렇게 며칠 동안 영국에서 지내는데 저는 정말 답답해지기 시...
그러다 한국의 입장을 이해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한국관광공사 자료를 보니 일부 태국 여행사들이 한국 여행 상품을 터무니없이
이렇게 성격이 변했어? 한국 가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한국에서 워킹홀리데이를 하고 얼마 전에 딸이 영국으로 돌아왔는데 이 년 만에 돌아온 딸이 예전의 모습이 아니라고 고민인데요.
싸게 팔면서 문제가 생긴 거더라고요. 관광객들을 쇼핑센터에 몰아넣고 강매하거나 호텔과 식당에 과도한 할인을 요구하면서 서비스 품질이 떨어진 거였어요.
성격도 너무 급해져서 무슨 일만 있으면 싸우게 되었다는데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알게 되니까 제가 그동안 얼마나 한쪽 면만 보고 판단했는지 부끄러워졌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에 다니는 소피아라고 합니다.
차별은 분명 없어져야 하지만 그건 양쪽 모두의 노력이 필요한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았어요.
저는 영국에서 이 학년을 마치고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싶어서 이 년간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왔어요.
이제는 좀 더 균형 잡힌 시각으로 바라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평소 저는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에 빠져 있었어요.
분명 해결해야 할 차별 문제가 있지만 그렇다고 한국 전체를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블랙핑크의 지수를 너무 좋아했어요. 블랙핑크의 그룹명은 가장 예쁜 색으로 표현되는 핑크와 블랙으로 부정하는 의미를 덧붙여 예쁘게만 보지 마라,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반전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어쩌면 이런 문제를 개선하는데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한국학과 이 학기가 시작되고 한테 관계사 수업을 듣게 됐어요.
블랙핑크는 직설적인 가사로 자신감과 카리스마를 표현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처음에는 이 수업도 그냥 학점을 위해 듣는다고 생각했는데 첫 수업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죠.
유튜브 역사상 가장 많은 구독자를 기록한 음악인으로 군림하며 플랫폼 구독자 수 칠천오백만 명을 돌파하면서 세계 최대 걸그룹이라고 자부할 수 있지요.
천구백오십
그 중에서 지수를 너무 좋아해서 한국에 가서 블랙핑크의 콘서트를 보는 게 저희 공항 일대 시속 백십일 킬로미터의 강풍이 몰아치면서 비행기의 착륙이 지연되었어요. 기체가 흔들리면서 저는 너무 불안했지요. 몇 번의 시
이렇게 성격이 변했어? 한국 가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한국에서 워킹홀리데이를 하고 얼마 전에 딸이 영국으로 돌아왔는데 이 년 만에 돌아온 딸이 예전의 모습이 아니라고 고민인데요. 성격도 너무 급해져서 무슨 일만 있으면 싸우게 되었다는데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에 다니는 소피아라고 합니다. 저는 영국에서 이 학년을 마치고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싶어서 이 년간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왔어요. 평소 저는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에 빠져 있었어요. 그 중에서 블랙핑크의 지수를 너무 좋아했어요. 블랙핑크의 그룹명은 가장 예쁜 색으로 표현되는 핑크와 블랙으로 부정하는 의미를 덧붙여 예쁘게만 보지 마라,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반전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블랙핑크는 직설적인 가사로 자신감과 카리스마를 표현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유튜브 역사상 가장 많은 구독자를 기록한 음악인으로 군림하며 플랫폼 구독자 수 칠천오백만 명을 돌파하면서 세계 최대 걸그룹이라고 자부할 수 있지요. 그 중에서 지수를 너무 좋아해서 한국에 가서 블랙핑크의 콘서트를 보는 게 저희 꿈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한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오게 되었어요. 영국에 이 년 만에 돌아왔는데 공항에서 도착하기도 전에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런던의 히드로 공항에 착륙하는데 공항 일대 시속 백십일 킬로미터의 강풍이 몰아치면서 비행기의 착륙이 지연되었어요.
기체가 흔들리면서 저는 너무 불안했지요. 몇 번의 시도 끝에 착륙하긴 했지만 저는 이대로 한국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어요. 영국의 날씨는 대부분 흐리고 비가 많이 오기는 하지만 이때가 가장 최악의 날씨였어요. 수화물을 찾는데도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저를 마중 오신 부모님은 오랜 시간을 공항에서 기다려야 했어요. 그래서 입국장을 나오자마자 마주친 부모님에게 와락가서 안겼지요. 오랜만에 저를 만난 부모님도 너무 좋아하시면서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공항에서 나와 아버지의 차를 타고 집으로 출발했어요. 마침 퇴근 시간이라서 길이 너무 막혔어요. 아버지는 공항에서도 오래 기다렸는데 차까지 막히니 왜 이렇게 막히냐면서 불평을 하셨어요. 그도 그럴 것이 영국은 서유럽 국가 중 교통 정체가 가장 심각하며 전 세계에서는 차 막힘 최다국 십 위에 오르기도 했어요. 영국 운전자들은 출퇴근 시간에 차량 정체로 연간 서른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 교통체증이 가장 심한 국가 중 하나라는 조사가 나왔다고 해요. 저도 오랜 시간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차까지 막히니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을 넘게 달리고서야 집에 도착했어요. 한국에서 비행기만 열일곱 시간을 타고 공항 대기까지 하면 한국에서 출발해서 이십사 시간 만에 우리 집에 도착하게 된 셈이었어요. 어머니는 도착하자마자 배고프겠다면서 저녁을 차려주셨어요. 사실 영국은 특출나게 맛있는 음식이 없어요. 그중 제일 유명한 게 피치앤칩스예요. 한국의 생선가스랑 비슷한 음식이고 생선과 감자를 튀겨서 나오는 요리라서 크게 호불호는 없는 편이었어요. 제가 온다고 특별히 썬데이 로스트 요리도 해주셨어요. 썬데이 로스트는 주로 일요일에 먹는 영국의 전통 식사예요. 구운 고기와 감자, 채소와 그레이비 소스가 함께 나오는 요리예요. 어머니께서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음식이라서 맛있게 먹었지만 이 년간 한국 음식에 이미 길들여진 상태라 저는 사실 매콤한 김치찌개와 제육볶음이 벌써 그리워졌어요. 그렇게 며칠 동안 영국에서 지내는데 저는 정말 답답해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아쉬움 주지 않고 말로만 하자니 너무 답주지 않고 말로만 하자니 너무 답답했어요. 이 정도 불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영국으로 돌아와서 제일 불편한 것은 와이파이였어요. 한국은 어디를 가나 파이브지 와이파이가 무료였는데 영국에서는 지하철에서도 와이파이가 안 터지고 집에서도 초고속 인터넷이 아니라 연결은 되더라도 빠르지 않았거든요. 유튜브와 틱톡을 보는 낙으로 살았는데 영국에서는 그것마저도 허락하지 않았어요. 나는 이미 너무 삶의 편리함의 기준이 높아져 버렸어요. 집에서도 짜증을 내면서 아이고 답답해를 달고 살자 부모님께서는 걱정을 하셨어요. 평소 느긋한 성격이시기 때문이기도 하고 원래 영국에 계셨으니 저를 이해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어느 날은 어머니께서 저희 짜증을 받아주시다가 한국 가더니 왜 이렇게 변했냐고 하시면서 화를 내셨어요. 조금만 천천히 여유를 갖자고 하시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되었어요. 집에 와서 부모님이랑 오랜만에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저도 한국의 생각도 잊을 겸해서 옥스포드 대학 근처 캠브리지로 드라이브나 하러 다녀오기로 했어요.
부모님과 함께 오랜만에 학교에 가는 거라서 설레는 마음에 잠시 한국의 생각을 내려놓고 떠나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마음대로 되지는 않았어요. 사십 분쯤 달려서 한참을 가고 있는데 차가 좀 덜컹거리면서 이상했어요. 아버지는 차량을 세워놓고 잠시 살펴보았어요. 차에 내려서 보니 차가 펑크가 난 것이었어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는 한국 속담이 있지요. 하필 왜 여행하러 즐거운 마음으로 나섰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아버지는 시골길 한가운데 차를 세워놓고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어이없게 차량 출동 서비스를 부르는데 긴급으로 선택하면 추가 요금을 낸다는 것이었어요. 하는 수 없이 급한 대로 추가 비용을 지불하기로 하고 긴급 출동으로 불렀어요. 하지만 하염없이 기다려도 오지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보통 긴급 출동 서비스는 무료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하는데 영국에서는 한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았어요. 한 시간 삼십 분이 돼서야 저 멀리 긴급 출동 서비스 차량이 보였어요. 아버지는 괜찮다고 했지만 저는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얘기했지요. 긴급 출동으로 신청했는데 이제야 오면 어떻게 하냐고요. 기사님은 긴급 출동이라 그나마 이 정도 걸린 거고 세 시간 이상은 걸린다고 했어요. 오셔서 차량을 살펴보시더니 타이어에 펑크를 수리하는 게 아니라 바람을 넣어주시고 근처 타이어 매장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가서 교체하라고요. 이건 뭐죠? 수리도 안 해주고 바람만 넣어줄 거면 왜 한 시간이나 넘게 기다린 건지 모르겠어요. 아버지도 그제서야 화가 났는지 씩씩대시며 캠브리지 근처 자동차 수리점으로 가셨어요. 그날 여행은 당연히 엉망이었지요. 외출할 때 기분 좋게 나갔는데 결국 차량 타이어만 교체하고 돌아왔어요. 오는 길에 기회는 이때다 하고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한국의 친절한 서비스 정신과 스피드에 대해 얘기해드렸어요. 제가 왜 그동안 짜증내고 힘들어했는지도 함께요. 그제서야 부모님은 조금 이해가 된다고 하시면서 그럼 한국에 살면 편리하긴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번 휴가 때 한국에 함께 같이 가보면 어떻겠냐고 슬쩍 물어봤어요. 엄청 반대할 거라고 생각했던 부모님이 오늘 일 때문에 그런지 그렇게 원하면 주었다 반복하면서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드디어 부모님과 함께 한국에 가는 날이에요. 저는 다시 한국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즐거워서 잠도 오지 않았어요. 비행기를 타고 한국 공항에 도착했어요. 한국에 도착해서 무엇부터 해야 할까 고민하느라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도 몰랐어요. 한국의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부모님은 눈이 휘둥그레지셨어요. 여기가 한국이 맞냐고 하시면서 인천공항의 첨단 시설을 보고 많이 놀라셨어요. 런던의 히드로 공항은 영국에서 규모가 가장 크고 유럽에서 첫 번째, 세계에서는 세 번째로 번잡한 공항이에요. 그래서 공항이 늘 혼잡스럽고 복잡해요. 수화물을 찾을 때는 아수라장이나 다름없었어요. 거기에 서비스도 느리다 보니 출국이나 입국 때 스트레스를 이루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한국 공항은 달랐어요. 도착해서 입국 심사를 끝내고 수화물 찾는 곳까지 이동하자마자 짐이 나왔어요. 부모님도 한국의 친절하고 빠른 서비스에 내심 놀라시는 것 같았어요. 웅장하고 멋진 공항 내부에 감탄하면서 공항에서 서울역으로 출발하기 위해 나섰어요. 부모님은 짐도 있고 하니 차를 렌트했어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면서 걱정하셨어요. 저는 걱정 말라고 했지요. 한국에서는 공항에서 수도인 서울까지 한 번에 가는 직통 열차가 있다고 하니까 깜짝 놀라셨어요. 사십 분 정도면 간다고 하니까 믿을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열차를 타기 위해 공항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역사에 들어서면서 부모님은 이미 한국 지하철역의 청결함에 놀라시는 듯 했어요. 그리고 핸드폰 앱에서 미리 예매한 표를 가지고 열차를 타러 갔는데 열차 선로의 문을 보시더니 의아해하시면서 물으셨어요. 이건 뭐니? 왜 열차 타는 곳에 문이 달렸어? 부모님께 그건 스크린도어라고 알려드렸어요. 스크린도어는 선로에 사람이 추락하는 것을 방지하고 공간하고 승강장이 완전히 분리되기 때문에 열차가 진입을 할 때 발생하는 소음, 바람이나 먼지 등을 줄일 수 있어서 대부분의 한국 지하철역에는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고 하니까 너무 놀라셨어요. 영국의 지하철은 대부분 오래되기도 하고 노숙자도 많아서 복잡한 건 물론이고 낙서도 많고 깨끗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한국 지하철역은 깨끗하고 스마트한 첨단 시설까지 갖추었으니 놀라실만 하지요. 저희 첫 번째 목표는 왠지 성공적인 것 같았어요. 서울에 도착해서 짐을 놓고 여행을 하기 위해 호텔로 이동했어요. 호텔은 여러 곳으로 이동이 편한 서울로 정했어요. 호텔 가는 길에 어머니는 높은 빌딩과 멋진 건물들을 보시면서 계속 놀라셨어요. 이렇게 발전된 곳인 줄 몰랐다고 하셨어요. 저는 여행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놀라시는 부모님께 한국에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호텔은 남산에 있는 호텔로 정했어요. 여행 코스 중에 남산타워도 있고 전망이 엄청나잖아요. 짐을 풀고 내려오려고 호텔방으로 올라갔는데 제가 생각한 대로 전망이 엄청나게 좋았어요. 아버지는 잠시 밖을 내다 보시면서 깊은 생각에 빠지신 듯 했어요. 그러고 나서 조용히 제게 얘기하셨어요. 이렇게 좋은 곳에 데려와 줘서 고맙다고요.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버지께서 그렇게 얘기하실 줄 몰랐거든요. 저는 쑥스러워서 앞으로 좋은 곳에 많이 모시고 갈 테니 너무 놀라지 말라고 하면서 큰 소리를 쳤어요. 덕분에 우리 가족은 한바탕 웃음꽃이 피었어요. 저녁 시간이 다 되어 배가 고파서 식당을 가기로 했어요. 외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한국 요리는 역시 불고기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처음 한국에 와서 먹은 불고기의 맛은 잊을 수 없었거든요. 택시를 타고 명동에 있는 고깃집으로 이동했어요. 부모님은 나만 믿겠다면서 기대하시는 듯 했어요. 식당에 도착해서 불고기와 냉면을 주문했어요. 주문과 동시에 반찬들을 가져다 주셨지요. 부모님은 음식이 이렇게 빨리 나오는 게 신기해 하셨어요. 한국에서는 이게 기본인데 말이지요. 김치에 샐러드, 나물에 잡채까지 반찬들은 다양하게 나왔어요. 어머니는 나온 음식을 보고 너무 많이 주문한 거 아니냐고 하시면서 가격이 비쌀까봐 걱정하셨어요. 저는 웃으면서 모두 서비스로 나오는 거니까 걱정 말라고 했지요. 이게 다 공짜인 게 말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추가로 리필까지 무료이니 걱정 말고 많이 드시라고 했더니 너무 좋아하시면서 펄쩍 뛰셨어요. 마침 반찬으로 나온 잡채를 먼저 드셔보라고 권했어요. 이게 뭐냐고 물으시길래 한국 전통 누들로 야채와 버섯이 어우러진 잡채로 주로 좋은 날에 먹는 음식이라고 알려드렸어요. 한 입 드셔보시고 너무 맛있다고 하시면서 입에 맞으시는지 조금 더 리필해달라고 할 정도였어요. 본격적인 식사도 안 나왔는데 이미 부모님은 흡족해 하셨어요. 반찬으로 에피타이저를 먹고 본식인 불고기가 나왔어요. 불판 가득 불고기와 야채 당면이 산더미처럼 올라간 모습을 보시고 너무 놀라셨어요. 이걸 어떻게 다 먹을 수 있냐고 하셨어요. 하지만 걱정 없었지요. 맛을 보면 그런 생각이 안 날 테니까요. 테이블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불고기를 보면서 군침이 돌았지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불고기가 다 익고 맛을 보시더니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어떻게 이런 맛이 있을 수 있는지 되물으셨어요. 짭짤하고 달콤한 맛은 역시 세계 어디를 가도 일 등인 한국 불고기의 맛이었어요. 단짠 단짠이 이럴 때 쓰는 말이지요. 우리 셋은 산더미 같았던 불고기를 정신없이 먹고 나니 바닥이 보였어요. 거기에 남은 국물에 밥까지 비벼 먹으니 정말 배가 터질 것 같았어요. 부모님도 먼 길 오느라 허기가 많이 졌는데 배가 너무 부르다면서 맛있게 잘 먹었다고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배가 너무 불러서 다음으로는 명동거리 구경을 하기로 했어요. 명동은 한국의 전통 문화와 현대 문화가 어우러진 곳으로 거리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다양한 공연과 행사들은 방문객들에게 한국 문화의 생생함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곳으로 유명하잖아요. 명동의 화려한 밤거리를 부모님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역시 어머니는 너무 좋아하시면서 이곳저곳을 구경하셨어요. 명동은 쇼핑의 천국으로 불릴 만큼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요. 전통적인 한국 기념품에서부터 최신 패션 아이템, 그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국 화장품까지 이곳에서는 관광객들이 다양한 쇼핑 목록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특히 한국 화장품은 그 품질과 혁신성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명동의 화장품 매장들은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이 있어요. 어머니께 친구분 선물로 화장품과 마스크팩을 추천드렸지요. 한국 사람들이 피부가 좋은 이유는 화장품이 좋아서인 것 같다면서 매장에서 여러 가지를 추천받아서 양손 가득 쇼핑을 마치고 나왔어요. 쇼핑을 마치고 나오니 늦은 밤이 되었어요. 아버지는 이 늦은 시간까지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 신기해하셨어요. 영국에는 상점도 일찍 문을 닫고 이렇게 관광지를 맘 편하게 돌아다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소매치기가 많은 건 이미 유명하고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밤늦은 시간에도 안전해서 거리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지요. 아버지는 길목마다 보이는 씨씨티비를 보면서 혀를 내둘렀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씨씨티비가 설치와 이걸 어떻게 관리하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면서 이래서 한국이 안전한 나라라고 하는구나 라고 얘기하셨어요. 부모님과 같이 와서 이렇게 한국의 좋은 점을 직접 경험시켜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밤늦게까지 명동거리를 실컷 구경하고 다음날 관광을 위해 호텔로 돌아와서 쉬었어요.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저는 마음이 바빴어요. 부모님께 한국의 더 많은 좋은 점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아침 조식을 먹고 남산의 케이블카를 타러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큰일 났어요. 아버지께서 전날 밤에 돌아다니다가 안경을 떨어뜨려서 잃어버리셨다고 했어요. 너무 걱정을 하셨어요. 안경이 없으면 여행 내내 힘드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우선 안경을 맞추러 가기로 했어요. 아버지는 괜찮다고 하시면서 비싼 안경을 새로 사는 것이 부담스러우신 듯 했어요. 영국에서는 안경 가격이 좀 비싸거든요. 한국 돈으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괜찮다고 하면서 안경점으로 모시고 갔지요. 안경점에 가서 처음에는 별로 안 내켜서 가만히 계셨는데 친절한 안경사분께서 이것저것 설명해 주시자 마음이 풀리신 듯 했어요. 우리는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안경을 주문하기로 했어요. 우선 시력 검사를 통해 렌즈를 맞추고 아버지가 마음에 드시는 안경테를 골랐어요. 아버지는 가격을 물어보시고는 너무 놀라셨지요. 믿기지 않으신 듯 다시 물으셨어요. 뭐라고요? 정말 이 가격이라고요? 안경은 아버지 생각보다 너무 저렴했어요. 안경테와 렌즈를 다해서 영국의 오분의 일 가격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아버지는 괜히 고민했다고 하시면서 그제야 웃으셨어요. 안경을 주문하기로 하고 제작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물어봤어요. 아버지가 영국으로 돌아가기 전에는 완성돼야 할 텐데라고 걱정스러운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안경사님은 얼마나 빨리 필요한지 물으시면서 빠르면 한 시간이면 된다고 하셨어요. 말도 안 된다면서 아버지는 또 한 번 놀라셨어요. 영국에서는 안경을 맞추려면 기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아버지도 안경을 잃어버린 것보다 다시 안경을 맞추는 기간이 오래 걸려서 그동안 안경을 못 쓰시는 것 때문에 걱정하신 거였어요. 영국에서는 우선 시력 테스트를 하려면 일주일 전에 안경점에 예약을 해야 해요. 그러고 나서 시력 테스트 결과가 나오면 안경테를 고르고 그로부터 이 주를 더 기다려야 안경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앞으로 한 달간 안경 없이 생활하려니 눈앞이 캄캄했던 것이지요. 아버지는 너무 놀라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안경을 만들 수 있는지 안경사님께 물으셨어요. 한국은 안경사님이 시력검사와 안경 제작을 다 하시는데 시력검사를 하고 그것에 맞는 렌즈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일에도 제작과 완성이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한국의 친절하고 빠른 서비스에 너무 놀라셨지요. 그제서야 제가 그동안 얘기했던 게 이해가 간다고 하셨어요. 안경이 나오는 동안 안경테 구경을 하고 있는데 잠시 후 아버지의 주문한 안경이 다 되었어요. 아버지는 안경을 쓰고 만족하시는 듯 흐뭇해하셨어요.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안경점을 나서서 남산타워로 향했어요. 남산타워에 올라갈 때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갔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남산 꼭대기까지 서울의 풍광을 한눈에 조망하며 오를 수 있었어요. 안경을 맞추느라 시간이 지체되었지만 기분은 좋았어요. 남산타워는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필수 코스잖아요. 부모님을 위해 한식 레스토랑을 예약했어요. 저녁 식사를 하면서 서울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했어요. 한식 레스토랑을 이용하면 전망대도 공짜로 올라갈 수 있어서 일석이조였지요. 전망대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한 층을 내려오면 식당이었어요. 식당에 도착하자마자 부모님은 두 분 다 탄성을 지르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멋진 곳에 식당이 있는지 감탄하면서 연신 놀라셨어요. 식사를 마치고 차를 마시면서 야경을 감상하는데 잠시 분위기가 차분해졌어요. 부모님은 이제 이틀밖에 한국을 경험하진 않았지만 저희 마음을 이해하겠다고 하시면서 그동안 이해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이 년간 이런 곳에서 살았으니 영국이 느리고 불편하게 느끼는 게 당연하다면서 충분히 이해한다고 하시네요. 혹시라도 한국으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와서 직접 보니 한국은 안전하고 좋은 곳이라고 생각된다고 하셨어요. 부모님도 영국에 돌아가서 한국 문화의 좋은 점을 널리 알리고 싶다고까지 하셨어요. 남산에서 서울의 야경을 보면서 우리 가족은 깊은 대화를 나누었고 서로의 마음을 더욱 이해하게 되었어요. 앞으로 남은 여행도 기대되신다면서 한국의 좋은 문화를 경험하게 해주어서 고맙다고 하셨어요. 영국에서 소피아가 보내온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보내주세요. 이상 감동튜브의 지수였습니다.
너 왜 이렇게 성격이 변했어? 한국 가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한국에서 워킹할리데이를 하고 얼마 전에 딸이 영국으로 돌아왔는데 이 년 만에 돌아온 딸이 예전의 모습이 아니라고 고민인데요. 성격도 너무 급해져서 무슨 일만 있으면 싸우게 되었다는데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에 다니는 소피아라고 합니다. 저는 영국에서 이 학년을 마치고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싶어서 이 년간 워킹할리데이를 다녀왔어요. 평소 저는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에 빠져 있었어요. 그 중에서 블랙핑크의 지수를 너무 좋아했어요. 블랙핑크의 그룹명은 가장 예쁜 색으로 표현되는 핑크와 블랙으로 부정하는 의미를 덧붙여 예쁘게만 보지 마라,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반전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블랙핑크는 직설적인 가사로 자신감과 카리스마를 표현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유튜브 역사상 가장 많은 구독자를 기록한 음악인으로 군림하며 플랫폼 구독자 수 칠천오백만 명을 돌파하면서 세계 최대 걸그룹이라고 자부할 수 있지요. 그 중에서 지수를 너무 좋아해서 한국에 가서 블랙핑크의 콘서트를 보는 게 저희 꿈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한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오게 되었어요. 영국에 이 년 만에 돌아왔는데 공항에서 도착하기도 전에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런던의 히드로 공항에 착륙하는데 공항 일대 시속 백십일 킬로미터의 강풍이 몰아치면서 비행기의 착륙이 지연되었어요. 기체가 흔들리면서 저는 너무 불안했지요. 몇 번의 시도 끝에 착륙하긴 했지만 저는 이대로 한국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어요. 영국의 날씨는 대부분 흐리고 비가 많이 오기는 하지만 이때가 가장 최악의 날씨였어요. 수화물을 찾는데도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저를 마중 오신 부모님은 오랜 시간을 공항에서 기다려야 했어요. 그래서 입국장을 나오자마자 마주친 부모님에게 와락가서 안겼지요. 오랜만에 저를 만난 부모님도 너무 좋아하시면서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공항에서 나와 아버지의 차를 타고 집으로 출발했어요. 마침 퇴근 시간이라서 길이 너무 막혔어요. 아버지는 공항에서도 오래 기다렸는데 차까지 막히니 왜 이렇게 막히냐면서 불평을 하셨어요. 그도 그럴 것이 영국은 서유럽 국가 중 교통 정체가 가장 심각하며 전 세계에서는 차 막힘 최다국 십 위에 오르기도 했어요. 영국 운전자들은 교통체증이 가장 심한 국가 중 하나라는 조사가 나왔다고 해요. 저도 오랜 시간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차까지 막히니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을 넘게 달리고서야 집에 도착했어요. 한국에서 비행기만 열일곱 시간을 타고 공항 대기까지 하면 한국에서 출발해서 이십사 시간 만에 우리 집에 도착하게 된 셈이었어요. 어머니는 도착하자마자 배고프겠다면서 저녁을 차려주셨어요. 사실 영국은 특출나게 맛있는 음식이 없어요. 그중 제일 유명한 게 피치앤칩스예요. 한국의 생선가스랑 비슷한 음식이고 생선과 감자를 튀겨서 나오는 요리라서 크게 호불호는 없는 편이었어요. 제가 온다고 특별히 썬데이 로스트 요리도 해주셨어요. 썬데이 로스트는 주로 일요일에 먹는 영국의 전통 식사예요. 구운 고기와 감자, 채소와 그레이비 소스가 함께 나오는 요리예요. 어머니께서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음식이라서 맛있게 먹었지만 이 년간 한국 음식에 이미 길들여진 상태라 저는 사실 매콤한 김치찌개와 제육볶음이 벌써 그리워졌어요. 그렇게 며칠 동안 영국에서 지내는데 저는 정말 답답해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아쉬운 부분은 물건을 살 때였어요. 영국에서는 장을 보려면 멀리 시내까지 나가야 하는 건 물론이고 혹시라도 빠뜨린 물건이 있으면 며칠을 기다렸다가 다시 마트에 가야 했지요. 한국에서는 바쁘면 마트에 갈 필요도 없이 핸드폰 앱으로 주문하면 되잖아요. 오늘 물건을 주문하면 저녁이나 내일 새벽에 도착하니 얼마나 편리한지 그건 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예요. 엄마에게 얘기하니 그게 말이 되냐고 하면서 어떻게 택배가 반나절 만에 오냐고 거짓말이라고 하시네요. 정말 사실인데 믿어주지 않고 말로만 하자니 너무 답답했어요. 이 정도 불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영국으로 돌아와서 제일 불편한 것은 와이파이였어요. 한국은 어디를 가나 파이브지 와이파이가 무료였는데 영국에서는 지하철에서도 와이파이가 안 터지고 집에서도 초고속 인터넷이 아니라 연결은 되더라도 빠르지 않았거든요. 유튜브와 틱톡을 보는 낙으로 살았는데 영국에서는 그것마저도 허락하지 않았어요. 나는 이미 너무 삶의 편리함의 기준이 높아져 버렸어요. 집에서도 짜증을 내면서 아이고 답답해를 달고 살자 부모님께서는 걱정을 하셨어요. 평소 느긋한 성격이시기 때문이기도 하고 원래 영국에 계셨으니 저를 이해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어느 날은 어머니께서 저희 짜증을 받아주시다가 한국 가더니 왜 이렇게 변했냐고 하시면서 화를 내셨어요. 조금만 천천히 여유를 갖자고 하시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되었어요. 집에 와서 부모님이랑 오랜만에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저도 한국의 생각도 잊을 겸해서 옥스포드 대학 근처 캠브리지로 드라이브나 하러 다녀오기로 했어요. 부모님과 함께 오랜만에 학교에 가는 거라서 설레는 마음에 잠시 한국의 생각을 내려놓고 떠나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마음대로 되지는 않았어요. 사십 분쯤 달려서 한참을 가고 있는데 차가 좀 덜컹거리면서 이상했어요. 아버지는 차량을 세워놓고 잠시 살펴보았어요. 차에 내려서 보니 차가 펑크가 난 것이었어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는 한국 속담이 있지요. 하필 왜 여행하러 즐거운 마음으로 나섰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아버지는 시골 길 한가운데 차를 세워놓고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어이없게 차량 출동 서비스를 부르는데 긴급으로 선택하면 추가 요금을 낸다는 것이었어요. 하는 수 없이 급한 대로 추가 비용을 지불하기로 하고 긴급 출동으로 불렀어요. 하지만 하염없이 기다려도 오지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보통 긴급 출동 서비스는 무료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하는데 영국에서는 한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았어요. 한 시간 삼십 분이 돼서야 저 멀리 긴급 출동 서비스 차량이 보였어요. 아버지는 괜찮다고 했지만 저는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얘기했지요. 긴급 출동으로 신청했는데 이제야 오면 어떻게 하냐고요. 기사님은 긴급 출동이라 그나마 이 정도 걸린 거고 세 시간 이상은 걸린다고 했어요. 오셔서 차량을 살펴보시더니 타이어에 펑크를 수리하는 게 아니라 바람을 넣어주시고 근처 타이어 매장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가서 교체하라고요. 이건 뭐죠?
수리도 안 해주고 바람만 넣어줄 거면 왜 한 시간이나 넘게 기다린 건지 모르겠어요. 아버지도 그제서야 화가 났는지 씩씩대시며 캠브리지 근처 자동차 수리점으로 가셨어요. 그날 여행은 당연히 엉망이었지요. 외출할 때 기분 좋게 나갔는데 결국 차량 타이어만 교체하고 돌아왔어요. 오는 길에 기회는 이때다 하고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한국의 친절한 서비스 정신과 스피드에 대해 얘기해드렸어요. 제가 왜 그동안 짜증내고 힘들어했는지도 함께요. 그제서야 부모님은 조금 이해가 된다고 하시면서 그럼 한국에 살면 편리하긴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번 휴가 때 한국에 함께 같이 가보면 어떻겠냐고 슬쩍